손잡이가 길어 안전한 워킹머신 6700을 소개합니다. 사용자의 안전을 고려한 안전키는 계기판에서 떨어질 경우 자동으로 정지하여 추가적인 위험을 예방합니다. 미끄럼 방지 안전 발판과 성인 남성이 걸어도 좁지 않은 넓은 벨트폭은 기존 340mm에서 360mm로 더 넓어졌습니다. 3단 각도 조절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 중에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넓은 LED 한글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으며 스마트폰과 태블릿 거치대에 고무 패드가 부착되어 안정감 있는 영상 시청을 할 수 있습니다. 더 길어진 안전 손잡이가 장착되어 운동 시 안정감 있는 워킹이 가능합니다. 워킹머신의 고정 레버를 풀고 접으면 크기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간단하게 배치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손잡이가 길어 안전한 워킹머신 6700과 함께 건강한 운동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